저 인터뷰가 도대체 무슨 뜻입니까?
어, 기사가 딱 뜨는 거예요.
예.
안철수 의원이 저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. 아, 다름 아니라 혹시 그 언론에 보도가 난 게 좀 와전된 것 아닌가 해서 좀 직접 말씀 드- 들어보려고 전화드렸어요.
예. 예, 예.
그 이재명 대표 관련해서 목에 긁힌 뒤에 부산에서 죽은 듯 누워 있었다.
예.
요 <laughs> 발언 때문에 지금 좀 보도가 많이 되고 있잖아요.
예, 그, 저기, 신문에는 그대로 썼는데요.
혹시 뭐 이렇게 본의가 뭐 와전됐거나 그건 아닌가요?
어, 그대로, 저기, 언론 보도 그대로 썼습니다.
아, 그대로 쓰신 거예요?
예.
근데 일단 정확하게 긁힌 건 아니지 않습니까?
뭐, <laughs> 오히려 더 약하게 말했죠, 사실은.
아, 뭐 찰과상 정도로 보시는 거예요?
뭐, 그거야, 저기, 지금, 뭐라고 합니까? 어, 지- 진단서, 예, 그러니까요.
네, 다른 분도 아니고 이제 의사, 의사 선생님 출신이시니까, 예, 예.
진단서에 대해서 저기, 말씀을 안 하시니까, 어, 결국은 그 정도로밖에 말할 수는 없죠.
네. 아, 아, 실제로 그렇게 작성하신 거예요?
예.
네. 아, 근데 이게,
안 그러면 진- 진단서가 있으면 진단서대로 쓰면 되죠.
근데 당시에 지금 브리핑 된 거 보면, 그, 경동맥 쪽으로 해서 상당히 위급한 상황이었던 거는 보도가 됐지 않습니까?
예. 예, 그러면 바로 수술해야죠.
그래서 지금 수술을 하신 거잖아요.
아니요, 헬기 타고 몇 시간 기다렸죠.
네, 그냥 단순히 긁힌 걸로 보시는 거군요.
아니, 저기, 겨- 경동맥이, 어, 그, 가까이 그렇게 상처가 있었으면, 아, 바로 수술을 들어가야 됩니다.
네.